안녕하세요, 꼬뇽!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에 출시될 신직업 캐논슈터 어떻게 나올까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피씨 메이플 캐논슈터의 특징을 근거로 제작하는 영상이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캐논슈터는 핸드 캐논이라는 전용 무기를 사용하고 방어구는 나와있지 않지만 아마 해적 방어구를 착용할 거라 예상합니다. 특징을 보자면 캐논슈터는 윗점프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사실 메이플엠은 손사냥을 하시는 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윗점프는 있으나 마나라고 생각합니다. 캐논슈터의 스킬 미리 보기를 보면 Slugshot, Cannon Bazooka, Monkey Wave가 있습니다. 피씨 메이플에서는 캐논 바주카가 캐논슈터의 사냥용 주력 스킬인데 캐논 바주카의 스킬 특징은 A축은 굉장히 길지만 Y축은 정말 정말 짧다는 점입니다. 백사십부터 백오십 구간의 하늘 테라스처럼 일자맵 경우에서는 정말 좋겠지만 메이플엠 대부분 스타포스 필드는 Y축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냥에 있어서는 별로 좋지 않은 직업이라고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Buckshot 스킬인데 Buckshot은 일정 시간 동안 데미지가 감소하는 대신 타격 횟수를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메이플엠은 후반으로 갈수록 데미지보다는 타격 횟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극딜을 뽑을 때 Buckshot 스킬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이퍼 스킬이니까 백오십 대 배울 거라 예상되네요. 서포트 몽키 트윈스는 설치기 스킬로 보스에서 정말 유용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서포트 몽키 트윈스 스킬 delay가 정말 중요한데 도중에 딜을 넣다가 딜을 끊고 설치하는데 스킬 delay가 길면 오히려 보스 딜량이 떨어질 수 있는데 이 설치기 스킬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 스킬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아니면 데미지는 약해도 설치되는 지속시간 동안 버프 효과를 준다면 정말 정말 유용한 스킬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피씨 메이플에서는 설치되어 있는 동안 버프 효과를 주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Rolling Cannon Rainbow. Rolling Cannon Rainbow는 hyper active 스킬이며 이것도 설치형 지속 스킬입니다. 에반의 하이퍼 스킬이나 썬콜의 하이퍼 스킬은 지속 스킬이긴 하나 설치형 지속 스킬이 아닌 주딜 지속 스킬이어서 하이퍼 스킬 도중에 다른 스킬을 사용할 수는 없지만 피씨 메이플에서 캐논슈터의 Rolling Cannon Rainbow는 설치형 지속 스킬이어서 스킬을 사용하는 도중에 주스킬을 사용하여 높은 딜량을 낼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아직 패치 노트에 더 나와있는 스킬은 없지만 추가 스킬로 예상을 한다면 전함 노틸러스와 캐논 버스터가 예상되는데 전함 노틸러스 효과는 재사용 대기시간 동안 추가타가 적용되는 정말 유용한 스킬이고 캐논버스터는 일 인기 보스에게 딜을 넣을 때 사용하는 보스 주력기입니다. 그런데 캐논버스터는 비씨 메이플에서 후딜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답답함과 낮은 딜량을 보여줄 수 있는데, 캐논슈터는 설치기 스킬이 많고 전함 노틸러스의 추가타까지 적용이 된다면 높은 타수를 보여줄 거라 예상되는데, 아직 캐논슈터에 대한 정보가 많이 나오지 않았고 메이플엠에서 직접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캐논슈터는 사냥용 직업보다는 보우마스터처럼 보스에게 특화된 직업이라 예상됩니다. 하지만 사냥용 스킬인 캐논바주카 X축 사거리가 길어서 사냥에서 보우마스터보다는 좋을 거라 예상됩니다. 그리고 비씨 메이플에서 캐논슈터는 오 차부터 보스에게 정말 강해지는 직업인데, 그 이유는 캐논볼이라는 스킬 때문인데, 캐논볼 스킬은 보스에게 정말 어마어마한 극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아직 메이플엠은 오 차 직업이 나오질 않았지만 미래에 오 차 직업까지 생각한다면 캐논슈터는 보스에게 정말 강한 직업이 될 거라 예상합니다. 그래서 비씨 메이플에서 본 메이플엠에서 패치될 캐논슈터의 장점은 보스레이드 한계치가 정말 높고 강력한 화력과 매우 넓은 X축 범위, 단점은 느린 공속과 후딜이 길다는 점, X축은 정말 넓지만 Y축은 정말 좁다. 그리고 많은 설치기 스킬로 인해 손가락이 좀 바쁘거나 컨트롤을 잘 못하면 딜량을 제대로 못 뽑을 수도 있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메이플m 신직업 캐논슈터가 어떻게 나올지 예상하였는데, 메이플m 카페에 별로 나와있는 정보가 없어서 비씨 메이플 유튜브를 보면서 나름 캐논슈터에 대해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비씨 메이플과 메이플m 직업 밸런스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한 것처럼 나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일단 캐논슈터가 어떻게 나올지 조금이라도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